안녕하세요. 저는 담원 기아의 정글러를 맡고 있는 캐니언 김건부입니다. 일단 1세트를 좀 질 뻔했어가지고 긴장했었는데 그래도 다행히 역전하고 또 2세트도 깔끔하게 이겨서 좀 오늘 깔끔한 하루인 것 같아요.
700kill을 또 달성하셨잖아요.
아, 저요?
모르셨어요?
<laughs> 몰랐어요. 벌써 700킬 약간 좀 감회가 새롭네요. <laughs> 3년 지났나? 3년 지났는데 생각보다 진짜 오래 한 것 같고, 자랑스럽네요. 네, 저도 제가 <laughs> 처음에 민트색이라 들었을 때는 살짝 거부감이 들긴 했는데 그래도 막상 입고 보니까 좀 색깔이 생각보다 괜찮아서 잘 입고 있어요. 저 안 좋아하는데, <laughs> 저 안 좋아해요. 일단 저 예상 외 경기 결과가 좀 두 번인가 나와서 좀 엄청 놀랬고요. 그래서 생각보다 진짜 다 lck 전체 팀 다 힘들겠다라고 좀 다시 생각하는 계기가 됐습니다. 이렇게 top bottom이 한 번에 바뀐 적은 또 처음이라서 좀 그냥 신기한 <laughs> 경험이다, 그냥 이 정도로 생각했고요. 좀 딱히 엄청 큰 생각은 안 했고 그냥 내가 할 거 잘하면서 이제 다 도와주면서 좀 잘 해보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이제 좀 나이 차가 이제 거의 안 나서 다 두루두루 친해요. 동하 형이 하도 좀 친근한 스타일이어가지고 비슷해요. 네. 동하 형은 약간 예외인 느낌? <laughs> 저도 당연히 똑같이 생각하고 있어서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지? 일단 고맙고요. 저도 똑같이 생각하고 있습니다. 딱히 바뀐 거라고 치면 좀 다이브 할 때 미니언에 텔 타고 이런 거 없어진 정도? 그래서 정글은 딱히 체감 안 되는 것 같고요. 라이너들이 좀 체감되는 것 같아요. 정글은 딱히 아무 영향 없다 정도. 네. 저는 좀 데미지 센 걸 좋아해서 마법공학용 아니면은 화염용이 좀 좋습니다. 일단 젠지전은 확실히 일단 실수가 엄청 많이 줄여야 할만할 것 같고요. 전 또 피넛 선수가 좀 엄청 잘한다고 생각해서 저도 좀 잘 해가지고 좀 팀원들에게 좀 기여하는 플레이 할 수 있도록 잘 해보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